그러니까 작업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메이크업을 부탁했는데 오늘 그 작업하러 갑니다. 짐이 진짜 너무 많은데 비가 와요.
야, 너가 나 도와주는데.
진짜 별거 아니어가지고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 이거 너무 무서워, 진짜. 어제 소주
어!
되게 커졌지?
야, 확실히 여기가 여유가 있네.
응, 맞아. 근데 근데 부러질까 봐 너무 걱정돼. 안녕하세요.
Hi hi.
아닙니다. 아, 그래? 잘했어. 이거 뭐야?
어머, 뭐야?
아니, 그냥 나한테 있던 건데.
아, 진짜? 이쁜데? skin care 다 하고 온 거야? 어디까지 하고 왔어?
응, 그냥 해. 근데 가발 씌우고 메이크업 해야 되나?
아, 긴 하지.
아니면 적어도 가발망이라도 쓰고.
어, 어, 어.
가발이 살려진 적 있었어, 나도. 저 이쁜 아, 네, 그거.
야, 머리숱.
씌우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묶어도 돼?
이렇게 묶어도 돼? 나는 긴 머리 가발 안 해서 언니가 알지 않을까?
메스.
좋다.
오, 은발. 벌써 멋있어.
조금 땡길게요. 브이로그 담아야 된다고. 사장님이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래가지고
어지간히 궁금하셨나 보다.
그니까.
이거 지금 껴볼까? 근데 오- odd eye식으로 해도 이쁘겠다.
어, 오더 해도 될 것 같아.
혹시 집게 있나요?
네, 있어요.
샤워.
응. 근데 그걸 왜 보여? 오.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이렌즈
이게 로맨틱 강남, 이게 브랜드 화이트.
난 유아의 선택을 따를게.
아, 얘는 조금 더 진한 푸른빛.
어, 맞아, 맞아.
브라운기가 살짝.
맞아, 맞아.
어, 어때?
이걸로 이게 더 예쁘긴 해, 사실.
이거?
응. 발색이.
이게 많이 나아진 거야. 난 지금 진짜 완전 괜찮았어. 내가 봤을 때.
내가 피부가 많이 무너졌으니까. 해가지고 초반에는 막, 아, 진짜 미묘한 차이구나.
근데 그래도 이게 어.
혜영아, 유하가 원래 음, 하자.
다르긴 하다. 근데 쌍택은 없네.
근데 나 지금 쌍택 없어.
나 쌍이건 있는데. 어, 그래?
아, 근데 쌍액은 지저분하게 돼.
어. 그니까 너무 그거잖아. 어, 그니까. 있어!
진짜?
오.
Yes.
야, 아니 무슨.
클렌징 워터도 가- 아, 티슈도 갖고 왔어, 혹시나.
와, 뭐야. 음!
네. 많아, 김밥 진짜 개 많아.
이분 지금 감동 중. 음!
야, 너무 맛있어. 응, 그래서 막 이런 사람들이 후기도 많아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예뻐. 빨리 갈아입으세요.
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멋있다.
어, 너 거야. 그거 하나 이쪽에다가.
의심하면서 먹던 맛있다. 저걸 지금 먹고 있는 저걸 지금 얘를
야, 솔직히 감자빵 이름 이름 너무 이상하잖아.
너무 맛있겠잖아. 머리 다시 한 번만 할게요, 선생님.
네. <laughs> 눈빛이 약간 가 있어가지고.
호락호락하지 않아.
네, 갔네.
오!
우와. 약간 미친 결혼식 같다.
<laughs> 오, 야, 개 이쁜데?
우와.
사이에 들어가는 게 예쁘다.
어.
어우, 정리해서 붙이면
그 효과가 조금 드라마틱해?
어, 좋아.
귀신 같더라.
이상한 표정.
야,
언니, 이렇게 붙이는 거야.
어, 어, 그거야, 그거야.
이거, 이거.
딱 맞아?
어떻게 이렇게 딱 맞아?
그래?
이거 코 어떻게 파냐?
코 못 파지?
우와.
새끼는 마지막에 다시 해주면.
그저 천진난만한 애 같지 않아? <laughs> 아, 너무 멋있어. Oh my god. 잠깐만, 근데 우리 위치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유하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아, 오케이. 그다음 뒤로 좀 가봐.
가만히 있으세요, 언니. 스모그 효과를 좀 따라가면 안 돼요?
바디 오일 사러 가야 돼요. 바디 오일.
한쪽 머리 앞으로, 어. 멋있어.
야, 바르니까 훨씬 낫다, 진짜.
그니까.
아우, 예뻐.
진짜 너.
야, 미쳤어. 개 예뻐. 멋있다, 멋있어. 자꾸 저 하트 너무 귀여워. 야, 저 작품이다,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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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미쳤어, 미쳤어. 너무 예쁘다. 미쳤다, 미쳤다. 아, 너무 잘해. 야, 미쳤어, 미쳤어. 오! 야, 미쳤어. 오! 아, 너무 예쁘다.
You know that we never play. Yeah, we gon' forever slay.
미쳤어, 미쳤어. 오!
And make.
뭐야, 너무 예뻐요. 어머, 어머, 어머. 야! Oh my God! 오! 같다. 태영아, 아니 김밥을 <laughs> 이렇게 많이 싸 미친 거 아니야?
뭐 좀 비입해야지.
야, 너무 많이 써주셨어. 대박이다. 뭐야? 포도야?
아니 이거 이것도 세영이네 어머니가 싸주신 거야.
태영 미쳤어. Oh my God. 야, 너무 고생하셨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진짜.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미쳤어.
저희 두 번째 컨셉은요, 고객님.
디어달리아 협찬 우리 다겸 언니한테.
두 번째 컨셉은 이것입니다.
우리 렌즈를 이 둘 중에 하나 낄 거거든?
응. 바꿀까? 네.
이거 어차피 디어 렌즈가 one day여가지고 버려야 돼.
오케이.
여기다가 렌즈 떼서 버려주세요.
네.
네, 연락 주세요.
이제 세컨 착으로 갈아입습니다.
뭐라고요?
좋아요.
느낌으로 많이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붙일까?
그거 안에 이거를 한 세 개 겹쳐서 붙여야 될 것 같아.
아예 완전 어, 어, 그니까, 그니까. 돼? 여유 여유가 돼?
좀 더. 그때 좀 널널하게 가져오긴 했거든?
어, 없으면 우리 다이소 뛰어갔다 왔는데.
다이소 어, 어, 있어? 여기 주변에?
에바야? 어.
너무 예뻐요. 아니, 너무 예뻐 진짜. 립 봐봐.
립 포인트.
어머! 아, 너무 예뻐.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 아우 섹시. 어, 예. 너무 예쁜데?
Will you marry me?
<laughs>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아니 진짜 이 컨셉 기획 누구야?
누구야?
딱대, 딱대.
누구야? 딱대.
아, 죄송합니다.
누구야? 딱대. <laughs> 누구야? 딱대.
얘를? 얘를 못 바꿀까? 응? 이렇게 얘를 뭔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어떻게 이러지? 어떻게 이런 표정이 나오지? 진짜. 아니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점점 애가 나 이거 확대해서 올려야겠어. <laughs> 야 진짜 미친 것 같아. <laughs> 나 그래서 찍다가 찍다가 그래서 웃은 게 너 때문인 거야 이거.
아, 너무. 아, 그래?
어 어.
어, 진짜 미쳤다. 어, 미쳤다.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와, 미쳤어. 요정이야, 요정. 어.
한번 찍어봐.
음.
언니는 어때?
난 좋아.
야, 너무 좋아.
아쉬워.
안 돼. 그럴 수 없어.
아 에바야 진짜.
어, 제발. 제발.
잠깐만.
제발.
케이블을 인식할 수 없다고 떠 있어 그냥. 여기 꽂는 거 좀 도와줄 사람. 아, 왜 이러지? 왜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그니까.
어, 너무 예쁜데? 오! Oh my God. 어, 진짜 미쳤어.
이건 마지막 거지? 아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아, 또 그래, 진짜. 나 왜. 나 그러니까 내 기준에서는 진짜 두 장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찍은 대로. 방금 찍은 게 이거 이게 육백 개였으니까 한참 장 찍은 것 같은데?
끝 끝. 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왜 안 오세요?
그럼 뭐야, 근데 우리?
위로.
끝났잖아.
근데 왜, 왜 파이팅 할 거야? 아니, 와, 뭘로 밑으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뭐, 뭐라고 해야 되는데?
끝났다.
끝났다! 뭐야, 이거 왜 한 거야? 베니 하크, 베니! 베니야! 베니야! 아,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아니, 근데 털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
진짜 너무 귀엽다. 그니까. 에.
아이고 이뻐.
어, 털 대박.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왜 이렇게 귀여워.
아이고 이뻐.
진짜.
아이고 이뻐요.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해.
사람 좋아하나 보네.
반가웠어.
둘 다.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마라짬뽕.
돈 약이 정말 필요 없대로 다들 권해 내게 에이디에이치디 고치라며 Cause it's on I only up attention. 그래도 나는 갇혀 be 말야. Cupid arrow, 지치카 carrot, Cupid's arrow, sped it up spinning 빙글 돌아가요.